미래도시 용산역 앞에 나와 있는 시민사이다 전은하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용산역 시민분들과 만나러 지금 가보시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모든 경험을 다 해보신 분이라서 저희의 고통, 아픔, 모든 시련까지 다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국민을 존경하는 마음, 우리의 미래를 걱정하는 마음, 이재명이 대통령 된 세상에서 반드시 살아보고 싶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약속을 잘 지키는 후보입니다.
청년을 성남시장 시절부터 생각해 주셨는데 그리고 또 이 뱉은 말은 모두 다 책임지는 모습에
이번에 한부모 가족 정책을 내주셨는데 그게 정말 실질적으로 필요한 정책이었어가지고
우리 공약 이행률도 엄청 높고 해본 사람이 해야지.
나를 위해 이재명! 우리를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이재명!
이재명!
그냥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 지지합니다.